아, 이 사람은 또 뭐야? 아니, 이런 거 입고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요. 오, 뭐야? 이 사람 왜 이래? 안녕하세요, 패그입니다. 자, 오늘 할 공포게임은 제가 많이 하던 찰리스 아트라는 제작사의 리메이크 신작 더 배드하우스 목욕탕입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일주일 전. 오, 깜짝.
今日もお疲れ。今日はサウナの掃除だね。
사우나 청소날. 이게 제가 목욕탕 알바인가봐요. 오, 이거 사우나. 아, 이거 다 청소해야 돼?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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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미줄 같은 거야, 이거? 어? 더운 건가, 지금? 내 숨소리인가, 이거? 어, 저 깜짝. 저 존나 놀란. 오, 뭐야? 아, 여기 나와버려. 와, 깜짝아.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내, 오. 아, 핸드폰이었네? 여보세요? 나를 알고 있는 사람한테서 시설 쪽으로 연락이 왔다고 한다. 목욕탕을 경영하고 있는데 한번 일해보지 않겠냐고. 아, 이제 알바하러 가는 건가 봐. 그럼 아까는 다른 사람인가? 설마 목욕탕 청소하다가 사람 한 명 죽어서 내가 그니까 점장이 이제 알바 구하러 나를 부른 거지. 새로운 알바로. 그런 스토리인가? 시골인가 봐요, 여기. 안녕하세요. 대답이 없어. 올라갈 수 있네? 아, 여기가 우리 집인가? 아. 응? 아, 여기가 이제 알바 하면서 여기 살라고 집을 내준 거구나. 어? 와, 저 깜짝. 저기요. 당신이 사장입니까?
マイナさんだね。よ く来たね。
오, 저 부담스러워.
来て くれて。
부담스러워요, 부담. 내부는 깔끔하다.
マイナさんは今24だっけ。
아, 24살.
そうか。若い子が来てくれ。それじゃあ、これが部屋の鍵ね。
준비되면 오래요. 준비를 해야 되나봐. 별로 안 깨끗한데요, 내부? 이걸 옮겼네, 책장을. 클릭하면 옮겨진다. 뭐 있는데요? 엿보기 구멍? 어? 와우! 아, 너무 좋아했나? 야, 근데 여기는 빈집인데? 뭐 시체는 아니겠죠? 아무튼 엿보기 구멍 좋고요. 나 쓰레기 좀 버리고 알바를 시작해야겠어요. 지명수배? 23살? 얘도 23살인가봐. 오케이, 쓰레기 버렸고. 이 아줌마는 기도를 하고 계시네요.
ああ、来たね。ここが今日から働い。
이러다가?
じゃあ、俺が言ったことを。
맞습니다.
はい、いや。
이거 아까 읽었던 매뉴얼이죠. 돈을 받아서
次に、ここのカゴの中に頼ま。じゃあ。
그냥 다 넣어둘게요.
ほら、ボイラー室の
보일러실.
아우, 뜨뜻하이.
少しぬるいね。ボイラー室で。
미지근해? 목소리 울리는 거 보소? 어? 장작을 때워야 되구나. 오. <laughs> 아, 진짜 노동인데, 이거 노동? 자?
できたね。
뭐죠?
閉店用音楽が流れたら、 外今日は浴槽。
마감용 음악. 물을 빼고, 이렇게
オーケー。
됐어요.
ああ、大事なことを言うの分かってると思うけど、規則を守れていないお客さんは必ず帰って。
임기응변. 아, 알겠습니다. 빨간색으로 강조하셨네. 오른쪽 위에 뭐가 있네요? 이제 손님이 오는 건가? 종 쳤다. 네, 안녕하세요. 바디워시랑 면도기. 네, 넣어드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샴푸가 아니라 바디워시. 됐고요. 다들 한마디씩 하네. 이제 진상 손님 어떻게 구분해? 이렇게, 진짜 씻고 계시네, 이거 사람들. 와, 디테일 보소. 뭐야? Out of order. 운행 중지됐어, 사우나. 개무섭다. 두 분 다 앉아 계시고. 이렇게 앉는다고? <laughs> 저기요, 이거, 뭐, 깜짝. 뭐야, 저 녀석이 엉덩이를 만졌다고? 아, 잠깐만요.
ルールを守ってないやつは返してよ。
어우, 개역겹네. 빨리 가스 꺼지세요. 맞아, 진상 손님, 어? 남의 엉덩이를 만지시면 어떡해요. 샴푸, 면도기, 물티슈, 수건. 됐어요. 네. 이거 왜 이래, 이거. 네. 안녕하세요. 물티슈, 면도기. 아, 이거 또 뭐야? 이상한 짓 안 하시는 거죠? 손님 오셨네. 네, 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드렸습니다. 목소리 왜 이래, 이거. 인싸도 목욕탕에 오냐고? 잠깐만, 그 새끼 여탕에 있다고? 저기요? 그거 안 보이는데? 아, 이 사람은 또 뭐야? 아니, 이거 맞아? <laughs> 아니, 저기요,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아니, 이런 거 입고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요. 나가. 뭘 충격을 받아. 네, 안녕하세요. 물티슈, 수건, 샴푸, 면도기. 어우, 뭐야? 마감음이다. 아이고, 오늘 알바 끝났구만. 내 친구야.
じゃあ。
청소 부탁하고 그냥 가시네. 와, 이거 다 청소해야 돼? 물 빼고 닦고. 어, 씨발! 뭐하니 너? 너 엄마가 없다고? 이상한. 어우, 여긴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거? 누구세요?
ここの従業員で私の方に投げてもらえませんか？
직원이라고? 네.
ありがとうござい。
잠깐만, 이거 확인. 아무도 없는데? 여기도 문 안 열리잖아. 청소 끝. 나도 샤워해? 샤워 못 참긴 하겠다. 목욕탕에 있으면. 뭐야, 이거 나잖아? 오, 누구세요? 여기 여탕인데? 개가 왜 있어? 아니, 아까부터 그 강아지 소리 나긴 했는데 이거 뭐지? 뭐 하는 곳이야 진짜. 아니 개, 이거 원숭이 소리 같은데? 왜 빨개 여기? 오, 쉣. 아니 진짜 원숭이잖아. 잠깐만. 얘들아? 엉덩이가 빨갛네. 야! 왜 이래 이거? 야, 이 새끼들아 이거 뭐야? 여긴 또, 집이구나. 꿈이요? 집에 간 기억이 없는데? 일단 알바하러 가.
たね。 あいつ、ああ、田舎だから猿なんてそこら 中にいるよ。
어제 진짜 고생했어요. 아니 뭐, 아니 이걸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고 원숭이를? 야, 사진 찍으시면 어떡해요? 나가세요. 여기를 밟고 간다고 이렇게? 왜 그래? 나가주세요. 이게 뭐야? 야, 염색약이구나. 아, 나 순간 핀 줄. 예, 감사합니다.
清く正しく美しく、ヘマチーです。
뭐야 이거? 아이돌이야? 안녕하세요. 오우 쉣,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어우, 생긴 거로 뭐라 그러면 안 되는데? 수건. 와, 수건 하나만 달래. 개 무섭다. 안녕하세요. 이 사람도 입 좀 험하시네. 역시 야쿠자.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패왕색이야? 나 패왕색 패기가 있나봐. 아저씨 괜찮아요 근데? 괜찮은 거야 이거? 아니 나 진짜 패왕색 각성인 건가 이거? 끝났다. 오늘은 벽 청소하라고 하셨는데? 아 이거 힘들어. 이거 왜 안 닦여? 아니 이거 왜 안 이거 예? 보일러실에서 연기가 뭐야? 사람이 있어 보일러실에. 누구세요? 이러시면 안 돼요. 저기요. 어? 이건 뭐야? 팔찌야 목걸이야 이거 뭐야? 어? 아저씨. 아니 아저씨가 왜 이거
どうしたんだい？
연기가 나서요.
まあ、俺が直しておくから、お風呂でも入って
아니 님이 훔쳐보면 어떡하려고 목욕하라고 하지?
帰り なさい。
진짜 얘는 강심장이다 진짜로. 어우 야 이거 몇 년은 더 늙은 것 같아 벌써.
あの
아니 뭐냐고요? 뭐냐고요? 어! 근데 좀 예쁘셨는데? 오늘은 여유롭게 목욕하자고? 야 이 새끼야 너 방금 그거 못 봤어? 물길이 이상해. 이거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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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어!
머리야, 이거? 누구세요? 뭐야? 뭐예요? 아우, 졸려. 뭐야? 누구세요?
いやいや、銭湯に向かう前に 近くの神主がいるから。
목욕탕 근처에 있는 신사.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このお守りを肌身離さや。
오마모리 감사합니다. 이러고 여기 들어가면 되나?
ねえ。
네, 저 여기 직원인데요. 아, 소리 끝났구나.
뭐.
저도 그래요. 저도 오기 싫어요. 바로 일 시작이구나. 안녕하세요. 오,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오, 뭐예요? 괜찮은 거야, 이 사람? 오, 배가 만삭인데? 여기요, 무슨 피부 색이 무슨 색깔이 잿더미 색깔이야, 이거. 괜찮으신 건가, 이거? 뭐야? 아니, 애를 낳았어? 아니, 저기요.
危ない。
뭐야? 아니, 애를 낳았어? 무슨 이게 뭔, 뭐야, 마감이야? 샤워할 때마다 또 무슨 일이 일어났거든요. 야, 이거는 지금 대놓고 위험한 상황인데. 아, 사우나에 들어가자고? 아, 이 미친놈아. 사우나에 방금 이상한 그림자 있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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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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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화로에서 주운 거? 뭐야? 오, 왜 그러세요, 아주머니? 오, 왜 그러세요? 에이, 그런 사람 없어요. 아까 요 밑에 한 명 누구 있었는데? 오, 뭐야? 이 사람 왜 이래? 어! 어, 아, 깜짝아!
終わったかい？
뭡니까? 나 왜 이래?
시점을 못 움직여. 뭐야, 개소름 돋았어. 내가 왜 누워있지?
気がついたかい？びっくりしたよ。死んじゃったんじゃないかと 思って。
죽을 뻔한 것 같아요.
今死なれたら困るんだよ。まあ、いや、バイトがいなくなると 困るからね。
그게 아닌 것 같은데? 뭐 비밀이 집주인도 알고 계시네. 뭐야 도대체. 왜 내가 더 죽으면 안 된다는 거지? 지금 죽으면 안 된다는 거지? 왜? 왜 조금만 더 버티라는 거지 이거? 아, 또 누구야 이거. 시점 고정?
マイナさん、マイナさん。
어? 신관씨네? 네, 저 있어요. 잠시만요. 네, 오세요 신관 아저씨.
銭湯の 地下に来てく ださい。
목욕탕 지하가 있어 여기?
大家にね。
집주인에게 안 들키게. 알겠습니다. 오, 집안도 당신이구나.
そうかな。
아니요.
お。
뭐야 이거? 마이난데?
マイナ、いい名前じゃな。
뭐지? 빨간색 선택하는 뭐지? 보일러실로 가야 되는 거였지?
なんこんな早く。
여기서 안 들키나? 이걸 안 들킨다고? 바로 갑시다. 이거다. 가자. 이런 공간이 있었어? 어, 내려왔다. 와, 여긴 뭐야? 오, 돌이. 어? 움직였다. 내 배 안에서. 이런 상황인데도 살아있어. 무슨 일이 있어도 죽게 하지 않을 거야. 내 사랑스럽고 소중한 아가? 마음대로 하게 두지 않을 거야. 신관 아저씨? 안녕하세요.
来てくれた。昔、大家が 一 人あろうことか、この地下室、その時彼女は妊娠し、大家はそのこと を知り、やがて彼女はここで誰にも知られることなく双子を産み、出産による出血多量で女性は24 歳。
집주인이 한 여성에 매료되어 어이없게도 이 지하실에 감금해버렸다. 임신하고 있었으나 집주인은 그것을 몰랐다. 이곳에서 쌍둥이를 낳았다고? 아, 과다출혈로. 아이고, 나랑 같은 나이.
それを知った大家は恐怖で震え上がり、私はその双子にトールとエレナと名付け、児童養護施設に預けました。
아, 나한테 연락을 했었어? 토오루와 에레나. 어? 토오루가 그 담배 피던 남자 걔잖아.
ここで出産して亡くなった女性の名前は陽子です。
요코.
その陽子の子が 帰ってき、
나야 설마? 요코의 아이가 나야?
こんなに大きくなって、エレナ。それがあなたの本当の名 前です。
그 사람이 찾던 동생이 나네.
もっとあなたの母は産めとなり、大家につく ようになり ました。
뭐요? 우부메가 귀신 같은 건가?
たたりを止めるには、産めの子供を産めが死んだ年と同じ年に焼き殺す 必要。
나를 죽이겠다는 거야?
大家の狙いは、私はたたりを 止めるために、あなたの兄トールはこのことになったから、あなたなのに逃げなさい。
아, 집주인이 나를 죽인다고?
大家に捕まる前に。
야, 근데 대놓고 여기 있었는데 목욕탕 주인이. 근데 어떻게 도망쳐 그러면? 뭐야 이거?
어, 씨발! 어우, 쉣. 어우, 이 미친 아저씨 빨리 도망쳐야 되는데? 아파트로 도망친다. 쫓아와, 이 사람? 보이진 않는데요? 안 쫓아오는 것 같은데? 어, 존나 뛰어오네! 어? 열쇠 있는데, 이 사람? 모임, 모임, 모임. 이거 what the fuck? 뭐야? 오, 보호해주는 거구나. 오, 근데 왜? 뭐지? 어? 어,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나 끌려가? 뭐요? 뭐 하는 거요? 뭐 하는 거냐고? 야! 뭐 하는 거야? 어디로 끌고 가? 안 돼! 진짜 지하실로 끌고 가려나 봐, 이거. 어? 아, 불로 태워 죽여야 된다 했지? 안 돼! 나 죽기 싫어. 이게 엔딩이라고? 아니, 미친 아저씨, 이거. 안 돼! 이건 아니잖아. Get ending 1. 이거 엔딩이 여러 개인가 봐요. 어? 이 노래는 뭐야? 아, 엔딩. 여기 노래는 잘 만든다니까, 이게. 와, 근데 소름이네. 아저씨가 와, 저주 없앨라고 나를 부른 거구나. 로딩이 되는데 바로? 오, 내 방 왜 이래, 이거? 어? 어? 이거 그 마지막 날 그거 아니야? 또 스님 오시잖아.
あ、あなたの今からボイくれぐれも。
이걸 또 해야 돼? 왜 여기서 태어나지? 아니야, 이제 선택지 생기나 보다.
な あ、妹。
저 에레나예요.
お前がエレナか。だから何か必ず助けになる。
알았어요. 아, 그럼 아파트에서 도망칠 때 저기로 가야 되나 보다, 이제. 아, 1, 2, 3? 아우, 아우. 오, 개운해. 뛰어! 201호로 가야 되거든요?
된 건가? 뭐야? 아니, 또 끌려가? 이건 아닌데? 아, 왜 문이 안 열렸지? 어? 시점이 다르다. 물이 뿌려졌어. 뭐야, 기름이었어? 왔구나. 왔구나, 나의 쌍둥이. 저 뭐야, 남자. 뭐라 해야 돼? 그럼 형이야, 오빠야, 동생이야, 뭐야? 구해주러 왔구나.
さっきは出れなくてごめんな。
왜 안 도와주는 거야?
頼ってくれて嬉しいよ。俺に双子の妹がいるっ て知った時は驚い たけど、案外兄弟がいるっていいもんだ。
뭐야, 네가 더 나이가 많아?
半月前くらいに神主から連絡があったんだ。
저기 불난, 아니, 목욕탕에 타는구나.
陽子のこと、過去のこと、そして妹のこと、全部教えてもらったよ。呪いの解き方を知って、これが俺のやるべきこと、俺の使命だと思った。だから俺はここにいる。神主に呼ばれたからじゃない。俺の意志でこの村に来たんだ。 まさか妹に会えるとは思ってもなかったけどな。
아, 직접 찾아온 거구나.
巻き込んじまってごめん。最後に会えてよかったよ。あ、そうだ。
쌓이고? 왜 마지막에 너 설마 저주 풀라고 불에 뛰어들 생각이니?
これ渡しとくよ。じゃあ、そろそろ行かないと。
안 돼. 왜? 왜 가는데, 새끼야? 진짜 불 속으로 뛸 건가 봐, 이 새끼. 아니, 뭐지? 이게 불에 타 죽는 게 정말 고통스럽다 그러는데. 응, 경찰이다.
なるほど。あなたが言うには、その呪いを終わらせるためには 生贄が 必要だったと。
그러니까 나한테 걸린 저주를 풀기 위한 거였어?
トールさんはそういうことですね。うーん、誰がそんなこと。
어? 이건 뭐야? 저 부적 누가 준 거였지? 신관 아니야? 또 그때로 돌아왔네. 아직도 여긴 안 열리나?
まいな。
어, 뭐야? 203호? 헉, 여기 열 수 있는 거네? 여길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길 들어가는 게 맞냐? 오, 들어가진다. 모임. 여기 뭐 있어. 타일이 하나 더 있네? 여기다가 볼게요. 타일 6이네? 그럼 나머지 타일들은 어디 있는 거임? 여기 아까 어떻게 열었는데? 지금 여기서 가는 건가? 저기는 뭐 여기도 뭐가 있어? 되게 깔끔한데 여기는?
이건 뭐야? 타일 8. 집주인의 일기. 아, 여기 집주인 아저씨 집이야? 아르바이트로 여자 하나를 쓰기로 했다. 어리고 예쁘다. 여자를 보고 있으면 기분이 들뜨고 손님도 많이 온다. 여자는 열심히 일한다. 나에게 유혹. 아, 이거 엄마 얘기네. 주인공 엄마. 이거 참 곤란하네. 여자 이름 요코. 뭘 너한테 반해. 이미 임자가 있었다며. 지하실로 데리고 가자. 와, 이거 너무하네. 요코는 죽어있다. 투성이가 돼 있었다. 우부메라고 나에게. 저주를 끝내는 방법은 당장은 무리. 저주를 끝내야 한다. 와, 이래서 타일은 뭐 9개나 있는 거야? 9개를 다 모아야 되는 거야? 뭐야, 여기도 들어갈 수 있네? 타일 먹었다. 여기 가볼게요. 어? 여기 타일이 있네. 뭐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다, 떨어졌어. 문이 열리나요? 와우. 아, 토루. 얘 탯줄도 있네? 우무베는 일본의 요괴이다. 출산으로 사망한 산모의 혼이 요괴화가 됐다. 아, 출산으로 사망한 산모의 혼이 요괴. 이게 우무베야? 죽은 어미에게는 아이를 살려야 한다는 원념이 있다. 아이를 위협하는 존재를 증오하며 죽은 장소에 묶여있는 존재로서 그 땅을 맺는. 그래서 목욕탕에 있는 거구나. 드물지만 사람에게 쓰이는 거야. 우무베의 아이를 우무베가 죽은 나이와 같은 나이에 불태워 죽임으로써 쫓아낼 수 있으나, 그러면 속박이 풀린 우무베를 세상에 풀게 된다고. 그 이제 우무베가 그 자리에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해치는 건가? 그러나 과거에 한번 우무베에게 아이와의 인연을 보여줘. 아이와의 인연, 그 탯줄로 변화를 일으킨. 그래서 탯줄 두 개를 준 거구나. 탯줄 두 개가 있거든요? 토오루 탯줄이랑 에레나 탯줄. 이게 있는 상태로 엔딩을 보면 되나봐. 그러면. 어? 아까랑 다른데? 탯줄 들고 있다 나. 저 탯줄 두 개 지금 들고 있어요. 진엔딩인가봐 드디어. 어? 두 개를 다 줘. 됐다. 왜 이렇게 말랐어? 이게 굶어 죽어서 그런가 봐. 아니, 내 에나타가 죽었다 했는데. 굶었을 수도 있죠. 뭐 그렇게 지하에 갇혔는데. 와, 탯줄 두니까 반응을 하는 모성애를 자극한 거죠. 모성애. 아, 여기서 깨어나는구나. 근데 그냥 그럼 또 도망쳐야 돼? 어? 아니다, 안 도망쳐도 된다. 뭐요? 어? 신관이 오, 그래, 이 형님이 같이 따라왔는데 이 형님이 나왔어야 됐어요, 진작에. 흥미진진한 BGM.
もうそこまでにしましょう。
오, 개멋있어. 오, 맞다이. 요! 피해주고. 야! 와, 니킥으로 배를 꽂았어요? 요, 살려주는, 와, 싸움 개 잘하는데? 들었어요.
그냥 놔버리네요. 와, 자세가 멋있다. 약간 무예가 있으신가봐. 레전드 개멋있어. 오, 평화가 찾아온 건가요? 신관님이랑 같이 이렇게 있네. 안녕하세요.
すみませんでした。早く 警察に行 くべきでした。
아, 빨리 경찰을 불렀어야 됐다.
あたりを受けることで大家に 反省してほしかった。
아, 벌을 받기를 바라셨던 거구나.
それに、陽子。
이해합니다. 오, 왔다 왔다. 그 쌍둥이.
全部俺は神主から全て聞いてたんだ。陽子、いや、お母さんの呪いを解くために、そして産めを世に放つことが俺の使 命だと思っちまってた。
아, 이 세상에 푸는 게 그래.
俺のやり方は間違ってた。
그래서 내가 진엔딩까지 본 거 아니야.
お前はすごいよ。なあ、これからどうするつもりだ？俺は今ここから少し離れた田舎に住んでいるんだ。俺と一緒に来るか？
뭐 그럴 수밖에 없지.
それはいいですね。
그 목욕탕 아저씨는 어떻게 경찰한테 잡혀간 건가? 경찰을 빨리 불러야 했다 했어. 야, 뭐 사이드미러도, 어? 사이드미러에 누가 있는데? 뭐요? 방금 실루엣이 있었거든요. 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주인공?
夕暮れ染まるオレンジの空に
이렇게 엔딩이 나는 거구나. 시골로 가면서. 아, 이렇게 끝났네요. 아, 오늘 이렇게 찰리아스 아트? 이 제가 자주 하던 그 공포게임 제작사의 리메이크작입니다. 더 배드룸. 아, 뭐 목욕탕 알바하는 공포게임이었습니다. 뭐 스토리가 생각보다 재밌네요. 그리고 엔딩이 점차 풀리면서 이렇게 떡밥이 풀려버리는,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공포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유바! 유바!